안녕하세요. Saeloi입니다. 7월 13일 자정이 좀 넘어서 영상을 준비해 봅니다. 에스씨엠생명과학에 대해서 어느 주주분께서 공시누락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하셨고, 그리고 지난 금요일에 시간에 6시경에 11,000주 정도가요, 어느 정도 그래서 6% 정도가 하락을 해서 기업에 어떤 이상이 있는가, 또는 어떤 문제, 임상에 어떤 문제점이 있는가, 아니라고 한다면 어느 주주분의 장난질 하다가 이렇게 시간에서 거래가 됐던가, 아니면 반대 매매를 걱정한 나머지 이렇게 10분 동안에 매도했던가. 어쨌든 그러한 것이 오늘 월요일 아침에 그 의미 있는 내용들이 나와서 여러 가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업적인 내용을 보게 되면요. 잠시 중등증, 중증의 아토피 피부염을 가진 이상 임상시험 참여자를 모집합니다를 언급드리겠습니다. 주변에 아토피로서 고통받는 분들에게 1800-1252, 현재 에스씨엠생명과학에서 고순도의 줄기세포 기반의 아토피 임상 이상 모집 환자를 참여자 모집을 실시합니다. 이 부분은 지하철 광고에 게재되어 있는 거고요. 현재 임상 1상 결과를 요약해보면 부작용이 한 건도 없었다. 현재 세계적인 아토피의 약으로서는 사노피의 듀피젠트보다도 훨씬 기간이 2주마다 투여를 하는 것이 아니라 6개월마다 투여를 한다는 것이고요. 개선율 EASI 점수가 50% 이상의 68%, 그리고 EASI 점수가 50% 이상 개선된 환자들 중에서 24주까지 효과가 유지되는 유지율이 92%에 해당이 된다라고 하는 것. 사노피의 듀피젠트는 2주마다 투여를 하는 것이고요. 현재 임상에서 에스씨엠생명과학은 2주 간격으로 3번 정맥 투여를 합니다. 정맥 투여를 하게 되니까 조직의 도달이 효과가 빠르고 그 다음에 반응이 확실하게 정맥 투여를 하고 그 효과가 1년에서 2년 정도가 지속되니까 불편함도 임상에 참여하면서도 불편함이 없다 저는 생각을 합니다. 2주 간격으로 3번 투여하고 그 효과가 1년에서 2년을 지속한다. 그래서 한독이 임상을 실시하기 전에 이미 국내의 판권을 획득하고 임상 3상은 전에 자비로 한독에서 진행하는 것으로 이렇게 라이선스 수출을 한 상황에 있지요. 그리고 오늘 아침 9시에 요 시간을 보시게 되면 현재 오늘 아침에 하나대투에서 9시 시작하면서 만주 이상의, 이것은 이례적이죠. 보통 키움증권이 상당히 많은데 지난 금요일 시간 외에 6시경에 11,000주가 쏟아져 나왔고, 반대 매매인지 어떤 기업의 문제는 꽤 보이지 않고요. 그래서 하나대투에서 오늘 아침에도 월요일 아침에 9시에도 만주가 이렇게 하면서 오늘 가격 조정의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것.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가 특례상장 제약바이오사의 관리종목 지정유예 공시유무 상황으로 해서 현재는 이것이 관리종목 지정 요건의 적용유예 사실, 금융감독원 3월부터 특례상장 기업이 사업보고서에 남은 관리종목 유예기간 등 관련 상황을 별도 항목으로 기재토록 할 예정이라고 했는데요. 2월에 나왔던 것이고요. 그런데 이 부분이 현재는 이 기사 내용을 한번 보게 되면 메디코파마의 뉴스라는 곳에서 이렇게 공시 누락한 곳이 아주 많다. 4월 9일자 기사인데 어느 주주분께서 이렇게 링크를 걸어 주셔서 금융당국의 특례상장 K바이오 압박 수위를 높인다. 금감원에서 조만간 공시점검을 착수해서 상당수 기업이 영향권 안에 들겠다. 특례 바이오 기업 79곳 중에서 절반이 사후 정보의 부실공시 충격적이다. 관리 종목의 지정 속도에 매출 30억, 특례 상장을 하게 되면 매출이라든지 3년 정도의 이런 부분, 코스닥 퇴출 요건 등등, 자기자본 대비 50% 손실 등등이 이런 부분이 있는데, 현재 에스씨엠생명과학은 제가 이렇게 스크랩을 한 것이 있는데요. 에스씨엠생명과학은 지난 2020년 6월에 상장이 됩니다. 현금도 빵빵하고요. 그래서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데, 어쨌건 이 관리종목 지정 유예 공시 유무 사실을 올해 2021년 1분기에 의무 공시로 이렇게 공시 누락이 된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공시되지 않았다. 또 그리고 이게 1분기가 5월 달에 나왔는데 왜 이것이 4월 달에 벌써 이것이 나왔는지 의아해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3월 달에 사업보고서에서도 공시가 누락이 돼서 오늘 두 차례 정도 전화를 했는데 받지 않아서 이 관리 종목 1년도 채 되지 않아서 그런지 정확한 것은 아직 모르겠습니다.
관리 종목의 지정 유예 공시 의무 상황, 이게 헬리코 스미스인가요? 상당히 부실한 이런 상황 때문에 좀 더 금융감독원에서 관리 투자자들의 보호 차원으로 하는데, 에스씨엠생명과학은 지나치게 거리가 먼 상황. 제넥신도 여기에 또 걸려들었던 것 같죠. 어쨌든 지난해 6월 이제 상장을 하고, 그리고 현재 한독에서의 아토피 국내 판권에 대한 어느 정도의 수익이 들어오고 있죠. 임상 3상은 전에 한독에서 진행을 하고 있고, 그래서 1분기에 이 공시가 누락이 됐고, 또 사업보고서도 이 부분이 관리종목 지정 유예 공시 뭐 이런 부분 적용 유예 사실, 요 부분이 누락이 된 거 가서 한번 확인차 전화했는데 일단은 도통되진 않았고, 저는 크게는 뭐 큰 문제점 될 것이 되지는 않는데 어쨌든 공식이 누락이 됐는지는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거 상장돼서 얼마 되지 않아서 그런지 어쨌건 지난해 2020년 12월에도 제가 최대 주주분에게 이메일 또 많은 분들이 동참하셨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 윗선에서는 모르는 상황이 될 수도 있고요. 이런 부분들은 좀 빨리빨리 체결을 하는 것이 시장에서 신뢰도 제고 차원으로서도 괜찮지 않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어쨌든 오늘 아침 하나대투에서 만주가 되면서 시장은 개팔하기 시작이 되면서 이렇게 오늘 종가는 31,100원의 종가가 형성이 되고 79,000주 이렇게 최저 최근 3월부터 한 달, 두 달, 석 달 정도, 넉 달 정도가 되네요. 한 달, 두 달, 석 달, 넉 달 정도의 현재 최저 바닥권의 거래량이 되고 저기 주가 위치가 형성이 되는데, 개인들만 되었지 실질적으로 외국인은 최고치의 보유 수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도 6,195주가 이렇게 매수가 들어있고요. 8.24%, 즉 외국인은 현재 98만 3천 주에 이렇게 거의 매도보다는 매수가 상당히 많지요. 그러면서 현재는 코스닥 150 지수에 편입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공매도로서도 자유롭고, 현재는 외국인 최고 수량의 보유를 가지고 있다. 그러면서 주가는 31,000원의 바닥이고, 얼마 전에 기사도 나왔지만 임상 모멘텀은 내년도부터 준비가 될 것이다.
개인적으로는 열심히 주워 담으면서 10월, 11월 정도부터는 임상 모멘텀의 시장에서의 반응이 나오지 않을까. 바로 지난해도 상한가를 했던 ASH 미국 혈액암 학회의 발표에서의 이탈리아의 포뮬라에서 하는 칼킥에 대한 부분 임상 데이터 결과로서 이렇게 긍정적으로 생각을 하는데, 무엇보다도 저는 주주분들께서 이 부분 주변에서도 좀 소개 좀 많이 해주셔서 임상 이상을 진행하는 아토피 피부염 환자 모집이 속히 완료가 됨으로써 3상이 빠르게 진행이 되고 그렇게 함으로써 줄기세포 기반의 기술 수출을 이렇게 결과물을 얻어내는 상황이 다가왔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이렇게 해서 이 기업에서도 4개 병원을 더 추가를 함으로써 15개 병원에서 72명 환자 대상을 모집하고 있는데 6월 30일 IR 기준으로 현재 18명 모집을 했다니까 상당히 좀 더딘 편이 아닌가. 72명이라면 좀 더딘 편. 그래서 제가 주주로서 대단히 홍보하고 있습니다. 1800-1252 번호로 중증, 중등증 이렇게 임상 1상의 결과의 데이터 요약도 보시고 세계 최고의 사노피는 현재 2년 동안에 매출 3조 원을 올리고 있는 이런 약물입니다. 사노피의 듀피젠트라고 해서 2주마다 피하 투여를 하고, 한편 에스씨엠생명과학은 정맥 투여 좀 더 깊숙하게, 그래서 효과가 좋은 그런 결과를 보이고 있다는 거, 많은 주주분들 주변에 홍보를 많이 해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지속적으로 회사에 한번 컨택을 해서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공시 담당자는 알고 있는지, 아니면 최대 주주를 동원해서라도 반드시 이런 부분을 확인해서 발표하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